보시면은 거실은 여기예요.
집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우, 아우. 선글라스 갖고 갔어야 돼.
어머머머머.
그래서 그냥 뭐 편하게 음악도 좀 들으시고, 예.
이쁘다, 이쁘다. 오, TV도.
산다라 좋아하네요.
자, 이렇게 있고, 자, 다음 이동할게요. 네. 바로 이동할게요.
바로바로 이동해야 돼요. 예.
올라가면 뭐 리빙 공간이 있습니다.
네. 우와! 와!
이쪽이고.
아, 어지러워.
아, 근데 너무 어지럽다, 진짜.
이건 뭐야?
네, 저희 이제 드레스룸이고.
오, 여기가 제 평범한 옷이 한 개도 없다는.
예. 아유, 아유, 아니.
옷이 다 색깔이 있으니까 여기는 무난하게 했네요.
네, 무난하죠. 예. 없어요. 예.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침실이고.
아, 여기가 누가 주무시는 방이에요?
예, 예. 여기가 침실이고.
그냥 미국 파티 같다, 야. 스탠딩 파티.
아, 그쵸. 술 들면서 이렇게.
아, 좋아요.
이야, 욕조도.
와, 저거 와, 저거 사진 잘 나오는 건데.
욕실, 예.
예. 역시 세상 화려하다.
또 잔 들고 이동하니까 멋있네 또.
그쵸. 괜찮네.
아, 이런 모임에서 즐겁게 시작했다 한 명 죽어서 이제 발견되고.
내가 보기에 여기서 코쿤 네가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아.
제가 먼저 죽는 거 확실하죠?
확실히 저렇게 이런 캐릭터가 먼저 죽긴 해.
그럼 범인은 다라 누나일 확률이 높아요.
아니면 차서원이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나뭇가지로 갑자기.
목도로. 이 사람들이 어색하니까 우리가 별 얘기를 다 하고.
이런 얘기라도 하란 말이야, 저기서.
자, 저희 나래빵 나래미식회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우와.
뭘 또 준비했구만.
예.
어머, 코스 요리인가 봐.
뭘 준비한 거야 저거?
대박이다.
메뉴 아니지?
메뉴.
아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색깔 너무 이쁘죠?
와.
아까 그 생지에다가
아, 저렇게 되는 거야.
맛있어. 뜨거. 맛있어.
아.
빵을 같이 드세요.
그래서
아유, 맛있게 드시네.
형 너무 이유식 먹는 것 같이 드시는데.
아주 폭식을 하는구만.
먹보였어요.
어떤 맛인데 저게? 고소해요?
저게 진짜 딱 먹으면은 외국 맛이에요.
너도 참. 맛 표현도 정말.
아, 차서원 의원님 얘기 좀 해줘요.
고추장이 고춧가루 맛이라고 그러는데.
서양 맛.
외국 레스토랑에서 먹는 맛.
너는 뭐가 다르야?
진짜.
멈출 수 없는 맛.
뭐.